상반기에 은행권 예금이 무려 100조 원이 넘게 증가했습니다. 역대 최대폭의 증가세를 보인 건데 코로나19 때문에 쏟아진 유동성이 우리 경제에서 제대로 돌지 못하고 은행으로 들어갔다, 이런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취재기자 연결해서 자세한 소식 들어보죠. 이광호 기자.
네, 이광호입니다.
일단 은행 예금 규모로 보면 얼마나 늘었습니까?
네, 한국은행에 따르면 올 상반기 은행 수신은 모두 108조 7천억 원 늘었습니다. 지난해 같은 기간에는 50조 원, 2018년에는 52조 원 늘었으니 예년에 비해 두 배나 증가세가 폭증한 겁니다. 수신에는 각종 예금 관련 상품과 은행채가 포함돼 있는데 이번 증가세에는 수시 입출식 예금이 107조 원대로 대부분을 차지했습니다. 결국 단기 자금 위주로 돈이 쌓인 셈입니다.
단기 자금 위주로 돈이 쌓였다. 원인은 뭐라고 볼 수 있을까요?
네, 코로나19로 가계와 기업이 소비에 소극적으로 변한 게 근본적인 이유로 거론되고 있습니다. 여기에 정부가 막대한 유동성을 공급했는데 이게 소비 심리 개선까지는 이끌어내지 못하면서 유동성이 은행에 쌓여버린 겁니다. 특히 경제적으로 어려운 가계와 기업은 공급되는 유동성을 당장 쓰기 바쁜데 오히려 여유가 있는 곳들이 돈을 쌓아두고 있다는 해석도 가능합니다.
정부 입장에서는 국민들이 돈을 좀 쓰시라 이런 의도에서 소비 진작을 위해서 긴급재난지원금까지 내놨었는데 사실상 이렇게 되면 딜레마에 좀 빠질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유동성 공급을 끊자니 그나마 회복되던 소비가 하락세로 돌아설 우려가 있고 그대로 공급을 하자니 어디로 튈지 모르는 자금이 결국 부동산 등 자산시장에 몰려들어 시장 왜곡이 일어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결국 유동성을 적절히 조절하면서 공급 자체보다도 소비를 어떻게 유도해야 할지 고민이 필요하다는 지적입니다. SBSCNBC 이광호입니다.